저 사랑하는 우리 주임들 11월 28일 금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지금 장마감 6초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필옵틱스 웬일입니까? 플러스 4.19% 상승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 바닥자리 4만원짜리는 두 번 다시 안 올 것 같은데요. 이번 조정이 왜 좋았냐면요. 월봉의 5일선 11선이 밑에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주봉의 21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렇게 주봉 이번 주가 양봉이 나온 겁니다. 일봉도 61선이 지지를 하고 있었고요. 이 자리가 4만원 라인이었어요. 왜 필옵틱스를 봐야 되느냐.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 분석한 걸 보시면 삼성전자 17만 5천원 간다고 나옵니다. 이 이유가 있는데요. 메모리 반도체 슈퍼사이클이기 때문이다. 이 말을 했어요. 지금 현재 반도체 메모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모든 것의 정점은 2028년입니다. 앞으로 3년 동안의 먹거리란 말이에요. 오늘 주임들 돈 벌 이야기 좀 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셔야 합니다. 종목 이야기 해드리기 전에 정말 급하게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현재 삼성이 묻어서 안 간 종목은 없어요. 삼성전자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FSD, 원익 IPS. 이번 연도에 다 난리가 났는데요. 지금 대한민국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고 모든 대기업들이 준비하는 게 AI 팩토리입니다. 주임들 제가 삼성이 묻은 종목 중에 안 오른 종목을 1500 종목 중에서 골라놨어요. 앞으로 2, 3년간 먹거리는 AI 팩토리거든요. 우리가 돈 버는 게 목적인데 동전주 같은 거를 할 수는 없잖아요. 돈을 지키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 종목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서 너무나 편안하고 안정적이고요. 이 종목 놓치시면 후회합니다. 삼성그룹이 일단 최대 주주이고요. 지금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이기도 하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5년간 흑자에다가 조금 뒤에 기업 분석 해드리겠지만 5년간 폭풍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입니다. 삼성전자 오르기 전 차트와 똑같은 번개 차트의 하단에 위치해 있고요. 단기간에 100% 상승이 가능한 차트예요. 제가 이 두 종목을 비교해 드릴게요. 왼쪽이 삼성전자, 오른쪽이 제가 알려드린 종목이에요. 삼성전자 5만원에서 올라가기 전에 이 매집한 구간 보이시죠? 지금 현재 이 종목이요. 이렇게 매집 중이라는 거예요. 삼성전자는 번개 차트가 나온 후에 이 5만원 하단에서 10만원까지 100% 단기간에 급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이 오른쪽에 이 종목은요. 번개 차트가 나왔고요. 지금 바닥에서 매집 중입니다. 단기간에 100% 올라갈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매집 중인 이 부분 너무나 똑같이 닮아 있고요. 번개 차트 닮아 있고요. 정말 쌍둥이 차트라고 할 수 있어요. 거기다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 번개 차트 하단이고 지금 매집 중인 상황이기 때문에 다음 달부터 이런 양봉이요 폭발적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이제 종목명을 말씀드려야 되는데 제 방송은요 1만 명 이상의 주임들이 볼 때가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종목명을 말씀을 드리면은 물량 자체가 소화가 안 되고 매집이 깨질 수가 있어요. 갈 것도 안 가기 때문에 저 이 좋은 종목을 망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하단에 제 개인 번호를 심어놨습니다. 6504-5572라고 심어놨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만선이라고 문자 주세요. 제가 그러면 종목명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종목명 받으시면 각자가 알아서 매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재밌게 이름을 만선이라고 지어봤어요. 만선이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제가 아무리 머리를 써도 이 방법밖에 없네요. 주주님들이 굉장히 귀찮으실 거예요. 저도 귀찮습니다. 여러분들 문자 주시면 제가 거기에 일일이 문자를 보낸다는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삼성이 묻은 종목은 봐야죠. 그리고 이거 2년을 기다려야 만날 수 있는 바닥자리라 단기간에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 만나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귀찮더라도 그 정도 노력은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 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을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이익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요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 알 수 있죠. 이 기업은요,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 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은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전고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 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임들 제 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2월부터 불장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빠진 이유를 알아야 되겠죠. 11월 달 왜 이렇게 안 좋았냐? 뉴욕 3대 지수 모두 11월은 하락을 했습니다.
전 세계 증시가 하락을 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국내 증시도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차트가 똑같죠. 이제 뉴욕에서는 12월 달 FOMC 발표가 있습니다. 금리 인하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요. 거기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요. 우리가 조방원으로 알고 있는 조선방산, 원전 모두 11월 달 이렇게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는 삼성중공업, 원전의 두산에너빌리티, 방산의 LIG넥스원 모두 차트는 화면이 똑같을 거예요. 12월 달부터는 어떻게 되느냐? 양봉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삼성중공업 차트를 보시면 5일선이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정배열로 밑에 11선이 올라가고 있고요. 이게 이렇게 깨질 일은 없다는 이야기예요. 거기에 지금 12월 달 금리 인하 이야기가 확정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12월 달 산타 랠리를 시작으로 1, 2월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제가 오랜 기간 주식을 했지만은 이 패턴은 너무나 한결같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보통 우리 12월부터 시작해서 1, 2월 이렇게 이어지는 불장 많이 보셨을 거예요. 지금 현재 분위기가 이 11월 음봉으로 인해서 이렇게 12월부터 1, 2월 불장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결국 조정은 진짜 기회다. 이게 왜냐면 조정이 오면요, 적어도 이 반 이상 되돌릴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반 이상 되돌릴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수익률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우리 주임들은 조정 시에 좀 많이 노려보셔야죠. 오늘 뭐 켐트로닉스, JNTC 비롯해서 뭐 YC캠 뭐 등등해서 우리 유리기판 관련주들이 오늘 올라왔어요. 오늘 그 삼성전자, SK하이닉스가 주춤했거든요. 이 틈을 타서 여러분 우리 유리기판주 오늘 다행스럽게도 반등이 나왔습니다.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종목 있잖아요. 이거 오늘 5% 올랐거든요. 이거 갈 것 같아요. 느낌이 갈 것 같습니다. 이게 준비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빠르게 좀 이 주봉도 지금 올라왔거든요. 빨갛게 올라왔죠. 이번 주 이제 하락을 끝내고 반등이 이제 다음 주부터 나오지 않을까 준비를 해 보셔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봉도 이렇게 올라왔고요. AI 소프트웨어 기대주입니다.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종목 놓치면 아깝죠. 그리고 월봉의 볼린저 밴드 하단에 위치해 있고 61선이 있고 올랐을 때 정말 상승 여력이 굉장히 높죠. 요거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으니까 이걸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6504-5572 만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런 종목이 진짜 여러분들 꿀이에요, 꿀. 왜냐면은 이런 바닥은 2년 기다려야 옵니다.
이거 여러분들 언제 한번 우리가 잡아봅니까 이거를. 이런 종목은 진짜 놓치면은 진짜 아까운 거예요. 왜냐면은 요런 차트가 1년 정도 빠졌을 때 반등 100%, 그다음에 1년 정도 빠졌을 때 반등 100% 나올 수 있는 차트라서 정말 놓치기 아쉽죠. 그래서 요 종목 우리 주임들 꼭 한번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오늘 방송 어떠셨나요? 좋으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